리모델링 하는 차가 또 들어왔습니다. 스타렉스 이제 11인승으로 해서 이제 제작된 캠핑카고요. 나무 침상으로 된 캠핑카입니다. 한 2, 3년 전에 아주 많이 했죠. 이렇게 타고 다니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짐을 충분히 이제 계속 싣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은데 조금 더 넓게 캠핑을 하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일단 최소 비용으로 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측면장, 블라인드 이런 애들은 그대로 살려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거는 저희 쪽에서 만든 것 같은데 아직 쌩쌩하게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침상은 저희가 만든 타입은 아닌데요. 자작나무를 사용했기 때문에 얘도 이제 쓸만은 하지만 사실 얘는 이제 철거를 해서 이제 버려 버릴 겁니다. 당연히 까치발 이제 확장되는 타입이겠죠. 예전에 엄청 많이 했던 거. 자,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이제 캠핑카를 변신을 할 거예요. 자, 2열 시트는 살렸습니다. 11인승 같은 경우에 이렇게 2열 시트 살리게 되면 운전석 조수석에 2명, 뒤쪽에 3명, 총 5인승 캠핑카가 되는데 일단 얘는 다 버려버릴 겁니다. 다 버리고 낮은 전면장을 이제 선택을 할 거고, 바닥도 지금 콜매트 예전에 많이 했죠. 이런 거 콜매트 다 없애버릴 겁니다. 없애버리고 바닥은 요트 바닥으로 해서 깔끔하게 저희가 리모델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캠핑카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얘는 이제 침상 타입의 캠핑카였는데 우리 구독자님께서는 이제 캠핑 구력이 조금 있으신 분이죠. 그래서 침상으로 해가지고 차박 캠핑을 즐기셨는데 좀 넓게 생활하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2, 3년 전에는 저희들이 나무 침상 타입으로 해가지고 캠핑카를 아주 많이 만들었었죠. 그 타입 모델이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싹 다 뜯어내 버렸습니다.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나무라는 나무는 싹 다 뜯어내버리고 딱 살려놓은 거 요겁니다. 요거 리모델링 한 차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저희 쪽에서 작업했던 차가 아닙니다. 근데 측면장이 저희가 만든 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쭤보니까 아, 택배로 해서 붙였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 생생하지 않습니까? 요런 거는 그대로 살려야 돼요. 비용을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측면장 요런 거는 살렸습니다. 여기도 살려놨고 여기도 살려놨죠. 블라인드 요런 것도 그대로 이제 살린 상태에서 멀티시트하고 요트바닥 장판하고 메꾸는 작업이랑 낮은 전면장, swivel 테이블 요렇게 딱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리모델링 하는 차량들이 저희 쪽에 많이 들어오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금 약간 노랗게 보이고 이렇게 해도 돈을 조금이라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살릴 수 있는 거는 그냥 싹 다 살리고 아주 옛날 거 그런 것만 그냥 싹 다 뜯어내 버리고 이런 식으로 리모델링 하면은 이런 느낌의 넓은 캠핑카가 탄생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저희 제작자 입장에서는 리모델링 하는 차가 들어오면은 일거리는 훨씬 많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 작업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없다 보니까 그나마 조금 수월하게 작업을 했는데, 만약에 전기를 그대로 살려놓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배선 잘랐다가 연결했다 붙이고 배선 다시 깔고 뒤쪽으로 치고 들어왔다가 뭐 이런 작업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업무 속도가 조금 늦어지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희들이 편한 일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구독자님이나 우리 고객님들께서 원한다라고 하시면 저희들이 조금은 일이 많아지고 번거롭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 리모델링 하는데 얼마 들어갔는데, 이렇게 만드는데 얼마나 들어갔어, 이게 궁금하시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490만원에 출고가 됩니다. 구조 변경비는 포함이 되어 있고요. 저희들은 리모델링 하러 들어오는 차 같은 경우에는 철거비는 따로 받지는 않습니다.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490만원 안에는 뭐가 들어갔느냐? 일단 구조 변경비 포함되어 있고요. 멀티시트 들어갔고, 멀티시트를 평탄화 시켰을 때 확장하는 좌우 확장 키트 들어갔고요. 요트바닥 장판 우리 고객님 선택을 하셨고, swivel 테이블 들어가고요. 레일에 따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이 전면장까지 포함해서 구조 변경비 포함해 가지고 490만원에 리모델링 해가지고 출고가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객님께서 순정 배터리에다가 무시동 히터를 하나 장착을 해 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대로 살립니다. 고객님께서 이거 살려놔라 그러면 살려드리고, 이거 버리부자 이러면은 버려드리고, 이거 떼뿌라면 떼고, 딴 거 넣어라 넣고, 침상 타입으로 있다가 이렇게 있으니까 넓은 공간을 이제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침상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짐을 항상 많이 싣고 다닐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평평한 바닥에 이렇게 앉아서 계속 이렇게 생활을 하다 보면은 허리하고 무릎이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시트 타입으로 이렇게 앉아 있으면 여기에 두 명이 앉아 있고 전면장에 두 명이 앉아 있으면 테이블 놓고 좀 더 오랜 시간 앉아서 담소 나누고 술 한잔 먹고 한다고 하더라도 침상 타입보다는 좀 더 편안하게 오랜 시간 동안 앉아 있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구멍이 뽕뽕뽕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구멍이 뚫려가 있어요. 파워 뱅크라든지 이런 배터리를 개인적으로 사서 이제 쓸 경우가 생기니까 작은 걸로 뚫어 달라고 해서 자체적으로 CNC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뚫어 드렸습니다. 물론 이렇게 우리 고객님께서 요 정도 해달라 해달라 하는 거 이런 거 있죠. 저희들은 뭐 비용을 따로 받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이 요구사항이 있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편안하게 이야기하시면 되세요. 비용은 최소화시키면서 리모델링을 했는데 이 차의 기능은 어떤 게 있는지 보고 가겠습니다. 앞뒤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요. 끝까지 이렇게 당겨버려요. 쫙 당겨버리고 짐을 엄청나게 실을 수가 있어요. 쭉 밀고 들어갑니다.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 여기에 두 명을 앉고요. 전면장에 두 명을 앉으면 테이블 엄청나게 큰 거 탁 놔두고 소주 먹고 맥주 먹고 이야기도 했다가 뭐 싸웠다가 뱅글뱅글 돕니다. 간단한 짐 같은 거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안하게 자야죠. 끈 잡아당기시고 딱, 끈 잡아당겨주시고 딱, 딱, 끈 잡아당겨주시고 그냥 쾅, 끈 잡아당겨주시고 쾅, 끈 잡아당겨주시고 쾅. 벌써 끝났어요. 이렇게 자면 됩니다. 두 명은 넉넉하게 잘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예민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끈 잡아당겨주시고 딱 원하는 각도 넣으면 딱 끝입니다. 끈 잡아당겨주시고 요만큼 딱 고정되죠. 이렇게 예민하게 각도 조절이 돼요. 앞보기 가능하죠. 딱 끈 잡아당겨주시고 원하는 각도에 딱 뒷보기 되죠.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번 당겨 볼게요. 이만큼 나옵니다. 끝만 딱 잡아주시면 쾅! 스토퍼가 있기 때문에 딱 걸려요. 제가 이렇게 올라가도 문제가 없는 겁니다. 돌출이 가능한 시트입니다. 양탄자 타고 있는 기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평탄화된 거랑 저 전면장이랑 높이는 거의 비슷하게 보이겠지만 전체가 침상입니다. 전부 다 침상이 되는 겁니다.
뭐 요 정도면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상으로 출고하는 차량 소개하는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께서 신차라든지 중고차를 가지고 와서 저희가 처음부터 만든 건 아니고 리모델링 한 차량입니다. 원래 침상으로 해서 예전 버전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었고, 우리 고객님께서 어떤 게 불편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너희 시트 타입으로 해가지고 좀 넓게 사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을 해드렸어요. 이 영상의 핵심은 리모델링을 한다고 하더라도 비용을 조금 더 벌기 위해서 뭐 살릴 수 있는 거를 버려야 됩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살릴 수 있는 거, 측면장이라든지 honeycomb 블라인드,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이런 것들 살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살리면서 꼭 필요한 것만 리모델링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리모델링을 해서 만드는 가격은 490만 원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기에서 가격을 좀 더 낮추고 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바닥에 어차피 요트 바닥이 되어 있어. 그러면 비용이 한 60만 원 정도 빠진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 캠핑카에 대한 견적이라고 한다면 우리 고객님께서 나는 요거 넣겠다, 요거 넣겠다, 요거 넣겠다, 요거에 따라 옵션에 따라서 견적 차이는 조금 나니까 이 부분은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 리모델링 하는 차들 같은 경우에는 뭐 철거비가 발생을 할 수는 있지만 인력이 투입이 되지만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비용을 따로 측정하지 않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스타리아 신차를 가지고 오시든 중고차 스타렉스 중고차를 가지고 오시든 아니면 옛날 오래된 캠핑카를 구매를 하셨거나 타고 계셨던 분, 나는 요걸 좀 수정을 하고 싶어, 나 이렇게 바꿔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는 분명히 어제보다 나은 하루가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질감이 없느냐를 잘 보십시오. 아주 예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옆에서 보면 이러한 모습이고요. 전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아, 총고 얼만데? 2090 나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지하 주차장에 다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다. 기계식 주차장 있지 않습니까? 타워 주차장 마음대로 때려 넣을 수도 있고요. 기계식 세차장 있잖아요. 세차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땅땅땅. 스틸 소재입니다. 요 소재가 요거하고 똑같아요. 자동차에 쓰는 외관 자재를 그대로 쓰는데 그냥 프레스기로 빵! 스웨이드 마감이 여기랑 여기랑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왜? 똑같은 소재를 <laughs> 사용하고 있으니까요. 이 공조장치를 그대로 살렸습니다. 이게 기술입니다. 기술. 순정 느낌 그대로 해가지고 순정 그대로 느낌을 살려가지고 팝업 컨트롤러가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팝업 딱 한 상태에서 꾹 눌리고 있으면 띡! 스무스하게 천천히 올라가죠. 소리가 거의 안 납니다. 너무 조용합니다. 원터치로 쭉 이주식 루프 팝업이죠. 뒤쪽을 조금 드러났어요. 순정 그대로 그냥 마치 썬루프 밑에 문을 열 듯한 느낌으로 쭉 올라갑니다. 이렇게 쫙 이렇게 올라가죠. 고객님 차 몇천만 원짜리를 뚜껑을 따는 작업인데 요거 잘못 뚫어 뿌면요, 그 다음부터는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요. 전부 다 금형 사출 성형을 해가지고 다 뽑아낸 거예요. 이런 파츠 이런 것들이 마감하고 퀄리티를 진짜 꼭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금형, 사출 성형 뭐 이런 걸로 해가 다 뽑아낸 거예요. 완전 순정 같은 느낌의 팝업이구나. 루프 팝업의 모양을 그대로 본따서 메쉬장이 치고 나오니까 훨씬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 바람도 훨씬 많이 들어올 겁니다. 265kg까지 견딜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다리 이렇게 꼬을 수도 있는 공간도 나옵니다. 갈비살로 해가지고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얘가 스프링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안 보이는 부분 보여드립니다. 사출, 프레스 이런 걸로 해가지고 파츠를 다 뽑아내었기 때문에 퀄리티가 이 정도까지 나오는 겁니다. 이런 마감까지도 한번 잘 보십시오. 똑같은 스웨이드 마감으로 이렇게 스틸로 해가지고 프레스기로 뽑아내가지고 금형 제작해서 다 한 거라서 완성감이 디테일이 엄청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팝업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TV 보고 있으면 야, 이게 천국입니다. 천국. 뭐 다른 게 행복이 없어요. 이런 게 행복이지. 이 팝업만 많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